에, 오. 이거 초견으로 한 거 중에 제일 유튜브 시작하기. 한 달에 하나를 목표로.
한 달에 하나요?
어,
곡 하나요? 아, 곡이 영상 하나요?
아무거나.
다음 달부터 하신다 그랬나?
한번 들어볼게. 일단 그 아이디어 전개 너무 좋거든. 지금 근데 이게 통기타로 한번 전체적인 소리가 소리 내는 게 지금 코드 칠 때 이런 게 몇 개 있어. 만약에 여기를 소리 내야 되면 이거를 내야 되면 약간 어떻게 먹는다는 느낌이 이런 거거든.
아, 아,
손톱이 좀 어느 정도 있어야 돼. 오른손 한번 볼래?
아, 어제 자르긴 했어요.
어, 어, 괜찮은데 이거를 더 압력이 느껴져야 돼.
엄청 길었는데 어제 잘랐어요.
근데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이게 결국 이 8비트 아르페지오의 핵심은 그거였잖아. 딱 그 드럼이 있다고 생각하면 쿵, 치, 빠, 쿵. 그렇지. 그 무게감을 우리가
아,
좋았고 이게 결국에는 기타
그래도 약간 잔향 남기면서 아,
그치 다다다다다다 맞아, 이렇게 끝나는 곡이야.
네.
이렇게 끝나는 곡도 끝까지 그냥 기다려줘야 돼. 왜냐면
아, 코드 잡고.
의뢰한 사람이 언제 이거를 컷할지 모르잖아.
네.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우리가 임의대로 하고 그냥 딱 떼버리는데 이런 거 실수 되게 많이 해. 아니면 여기 할 때 아까 그 숨소리 들어갔잖아.
네.
이때 소리는 점점 작아지는데 내 숨소리는 이제 이렇게 들린단 말이야. 그래서 마지막에 참아줘야 돼.
아, 참고. 아, 이거 숨 참는 거 되게 힘든데, 기타. 네.
정리하면은 진짜 작업 보낼 때는 이 네 개를 묶어서 WAV로 export 뽑아서 알집으로 묶어서 전송. 오케이?
네.
클릭은 끄고. 이거 한번 통기타랑 번갈아 가면서 한번 해보자. 일단 반주부터 짜는데 이거 여기 일단 그 깊은 맛을 끌어내줘야 돼. 어떻게? 그치, 그런 느낌이 나야 돼. 그 쇳소리도 어느 정도 나야 되고
아,
더 던지듯이 해야 돼.
이런 거 할 때 이게 하고 나서 몸이 뭔가 앞으로 딱 쏠릴 것 같은 그거를 딱 느껴야 돼. 계속 힘을 끝까지 주면 안 되고 처음에만 되게 묵직하게 들어갔다 던지는 느낌이야. 그냥 툭 내뱉듯이. 그치? 이제 이런 거 여기 대리 코드 가능하지? 아니면 4 해줄 거면 diminish로 가야지. 그리고 예. 약간 너무 어렵게 가려는 거는 이런 라인은 조금 이런 건 만약 이렇게 재즈 근데 너무 이게 그런 쪽으로 너무 이런 쪽으로 가면 결국 막히니까 이게 리듬적인 요소 아니면 블루스로 한번 다시 가볍게 내뱉듯이.
그런 라인. 예. 그 아예 처음 했을 때 뭔가 음에 집중하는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뭔가 이 뭔가 그루브를 딱 내려고 하는 게 느껴져 갖고 좀 고치면 좋은 게 약간 모든 음에 힘이 들어가 있으면 안 돼. 이 약간 그런 약간 좀 딱딱한 느낌이 있잖아.
아,
이게 심해지면은 박자까지 빨라지거든. 그래서 그런 느낌만. 완전 팝에서 자주 나오는 거지 이런. 한마디 듣고 저, 오, 솔로. 예. 예. 하고 반주. 이게 바로 분석이 되는지. 이거 일단 근데 통기타로 딱 8분의 6.
8분의 6이요?
음. 네. 일단 그거부터 이거 코드를 그냥 곧이곧대로 가면 안 된다 했지? 이거를 이게 어울릴지 C major 7이 어울릴지 한번 고민해봐야 돼. 근데 어떻게 너무 숨어있는 느낌?
아,
이런 거 할 때 이런 거 포인트 주면 좋다 했지. 네, 네. 뭐 다 쓰면은 좀 과하겠지만 너가 포인트를 주고. 그리고 5도 아래로 떨어질 때 이런 거 워킹 밟아도 되고. 그지? 다시 이거 분석됐어? 한마디 듣고 1, 2, 3, 2, 2, 3. 갈 길을 잃었는데 지금?
네.
이거 분석이 안 됐지?
이거 두, 아, 이거 두 번째 마디만 안 되고
A diminish는 뭘로 봤어?
그냥 diminish로 봤어요.
아, 안 돼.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이게 음악적으로 연결하기 어렵잖아. 키가 바뀐다고 접근하면 어렵고, 이게 일단 diminish 특성이 뭐야?
네.
이게 다 단 3도 간격이라 얘네 다 똑같잖아.
아,
그러면은 어디서 만나는지 체크해봐봐.
여기 얘랑 똑같, 그 E 플랫이랑?
어, 그치. 근데 난 지금 약간 좀 다르게 접근하려 하는데 이게 A diminish 한번 잡아볼래? 얘가 단 3도 올려봐봐. C diminish잖아.
네.
나는 이런 거, 난 modal도 한 키로 보려 하잖아.
네. 그냥 CDB
Diminish면 일단 메이저 계열일까 마이너 계열일까?
마이너게
그치, 마이너 계열이잖아. 처음에 C major니까 C major, 뭐 major scale, major penta 뭐 이런 거 쓰다가 여기서 마이너로 꺾어줘야 돼. C minor 계열로.
그냥 C 마이너로 쳐도
C minor penta 같은 걸 쳐주면 훨씬 더, 그러니까 앞에 두 마디만 한번 해줄래? 반주. 1, 2, 3. 오케이? 훨씬 그냥 딱 그냥 가볍게
네.
그 다음 이거는
이거는 그 뭐냐 1도 샵 7으로 그러니까 5도 altered.
1도 sharp 7? 5도 altered?
네.
G altered?
네,
그치? 그렇게 맞아요. 이런 거는 이제 사실 귀로 접근해야 되는 영역인데 이게 이론으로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사실 이것도 이론 책에 보면 그냥 A diminished scale 쓰세요 이렇게 돼 있겠지. 나도 이런 건 어떻게 보냐면 그냥 코드랑 같이 엮어봐. Altered랑 사실 완전 똑같은 거잖아. G 어떻게 보면 G altered on A flat이라고 봐도 되잖아.
네.
그래서 나는 이거를 그냥 altered line을 쳐도 그냥 여기서부터 끌고 보자.
그다음 뭐 칸이 남으면 약간 근데 그거 알지? 스스로 뭔가 리타를 주면서 여기서 만약에 칸이 남잖아. 이제 A 플랫에서만 하면
네.
뭐 약간 더 다른 거 뭐 아예 뭐 확 가게 뭐 이런 식으로 내려도 괜찮고, 그러니까 G altered로 받는 거 아니면 이런 것도 되게 많이 써. 마이너 6 할 때
네.
Altered 때도 많이 쓰긴 하는데 이런 식으로 뭔가 마이너 3도 바로 찍어주면 코드 색깔 확 나잖아. 여기 G altered 완전 여기도 완전 사실 얘 altered를 친하는 게 얘 melodic minor를 치고 있는 거거든 지금.
네.
그치? 그래서 이거 생각하고 한번 다시 한번 해볼래? 와, 더 굵직한 걸로 뻗어나가도 될 것 같은데 좀 재즈하게 말고 그런, 그치, 그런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그냥 편하게 C로 생각해. 이런 식으로 아예 그냥 블루스로만 한번 가볼래? 그냥 bluesy하게만. 1, 2, 3, 2, 2, 3. 예. 약간 래리 칼튼 그런 앨범 할 때. 이번 진행 한번 아르페지오로 할 건데 이번에는 8비트 말고 16비트로 할 거야. 그러니까 우리 그럼 이런 그룹으로 갈 거야. 잠깐. 한마디 듣고 바로 이어서.
좋다. 예. 예. 오. 이거 초견으로 한 거 중에 제일 <laughs> 잘 나온 것 같은데 지금. 중간에 딱 두 코러스가 진짜 멋있었어. 뭔가 접신한 느낌? 그 뭔가 속으로 생각한 거랑 이게 기타랑 싱크가 되게 잘 맞았던 것 같아.
그 정도.
리듬이랑 이런 라인적인 게. 이거 바로 그냥 3번 진행하는데 이거는 진짜 뻔한 걸로 가자.
이거는 코드도 뻔하네요.
코드도 뻔하고 그냥.
근데 보통 기타 같은 거 이제 녹음해서 보낼 때 그 쌓인 트랙 개수가 몇 개 정도 돼요, 보통?
진짜 그거마다 다른데 장르마다 다른데 힙합 같은 거는 한 두세 트랙인 경우도 있어.
아, 진짜요?
근데 발라드 같은 거는 10개 넘는 경우도 많고.
10개 넘게 할 게 있나?
그러니까 통기타만 스트로크만 하더라도 두 개씩 걸리고 아르페지오도 스트로크 두 개, 아르페지오 뭐 뭐 뭐 하면은 harmonics도 따로 하고 일렉 솔로 backing 그러면은 사실 끝도 없지.
아, 그렇게.